맨발로 걷기 81일차, 공지산 63일차입니다. 이제는 이 새벽 루틴이 삶이 되어갑니다. 오늘은 혼자 가는 거라서 6시쯤 나왔어요. 근데도 많이 깜깜하네요. 그래서 여기 지금 산 입구인데, 전에는 집에서 나올 때 아예 맨발로 나왔었는데, 이제는 아파트 계단이 너무 차가워서 슬리퍼를 신고 여기까지 와서 입구에 벗어놓고 그리고 산에 올라갑니다. 신발을 벗으면 그 이슬이 내려서 땅이 너무 촉촉해서 좋아요. 근데 산 안으로 들어가면 나무 때문에 메말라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부들부들하고 땅이 뭐랄까 폭신폭신합니다. 그러니까 아마 소나무나 전나무들 낙엽이 쌓여서 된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불을 벗어나서 카메라를 비추고 있었네요. 네, 여기는 살짝 가파라서 올라가기 좀 가파라서 올라가면 살짝 숨이 찹니다. 그리고 나무들의 그 뿌리가 있어가지고 미끄럽지 않고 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 언덕길을 이제 올라가면 네, 여기 이제 의자가 있고 거울이 있는 살짝 마당 같은 그런 넓은 곳이 있고요. 그다음에 낮에 다니시는 분들이 길을 다 쓸어주시는 것 같아요. 특히 비 온 다음 날은 깨끗하게 더 쓸어주시고 거의 뭐 매일매일 쓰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길이 <laughs> 네, 큰 돌멩이들이 거의 없습니다. 또 너무 큰 돌멩이가 있으면 다 골라내시는 것 같더라고요. 상당히 깜깜하죠. 이게 한 10분, 20분 정도 가면 이제 날이 밝아질 겁니다. 네, 많이 깜깜해졌어요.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때가 7월 28일 정도였었는데 그때는 5시 반쯤 갔었는데 되게 환했었거든요. 이제 날이 밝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카메라처럼 밝지 않아요. 살짝 어둑어둑합니다. 근데 여기가 유일하게 나무가 없는 곳이에요. 옆에 오른쪽에 보면은 밑으로 집이 있고, 네, 그런 집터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이제 여기를 지나가면 이제 숲으로 다시 들어가는데 그 입구가 되게 아름다워요. 들어갈 때도 예쁘고 나올 때도 예쁩니다. 제가 이거를 시작한 지 지금 80일 됐고 산에 온 지는 63일 정도 됐는데 제게 진짜 많은 변화들이 있었어요. 제일 먼저 나타난 게 다리에 오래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 오래 다리에 쥐가 많이 났었는데 그것도 없어졌고 손에 습진도 없어졌습니다. 손에 습진도 꽤 빨리 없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 심해가지고 손이 빨갛게 돼서 되게 아팠었는데 올해는 안 났었는데 요 며칠 손끝이 살짝 네, 습 벗겨지고 있습니다. 아마 명현 반응 같아요. 전체적인 건 아니고 끝에만 살짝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clears throat> 하지정맥도 왼쪽 다리에 좀 있었는데 지금은 많이 엷어졌고요. 그 다음에 제가 비염도 있었는데 한 30일 정도 지나니까 비염과 함께 눈에서 흐르던 눈물도 네, 안 나옵니다. 그냥 뭐 울어서 나오는 게 아니고 하품에서 나오는 눈물이 아니라 모르겠어요. 제가 눈이 나빠서 그런지 눈물이 이렇게 졸졸 나왔었거든요. 그 의사 선생님이 나이 들면 더 많이 나올 텐데 되게 빨리 눈물이 나온다고 걱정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네, 인공 눈물을 받으러 병원에 가끔 가끔 갔었습니다. 근데 신기하게도 눈물도 안 나오고 콧물도 안 나옵니다. 뜨거웠고 매운 거 먹을 때 막 휴지 엄청 썼거든요. 근데 요즘은 거의 안 나오고요. 이것도 면역 반응처럼 지금 조금 살짝 나오긴 합니다. 그 다음에 또 신기한 게 <laughs> 생각도 못했는데 제 머리가 지금 거의 백발이거든요. 근데 지금 까만 머리가 섞여서 나오고 있어요. 너무 신기하죠? 그리고 발바닥에 또 어느 정도 근육이 생긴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일단 기분도 되게 갔다 오면 너무 좋고 척추도 빡빡 꼿꼿하게 서서 좋고, 그런데 살은 안 빠지는 것 같아요, 저는. 그리고 제가 신경성 식도염이 있긴 한데 그것도 살짝 네, 좋아지는 것 같긴 해요. 뭐 어쨌든 전체적으로 너무 기분 좋고요. 저는 이거를 살 빼려고 시작한 건 아니고 이제 나이가 들다 보니까 딸아이가 둘이 있는데 나이 들어서 아이들에게 부담을 주면 안 될 것 같아서 네, 관리를 시작하게 된 거고요. 또 이걸 처음 시작한 거는 그 KBS의 생로병사를 보고 그 다음날 바로 시작했습니다. 처음에 이 산을 밖에 다니면서 봤는데 감히 들어갈 생각을 못 해봤어요. 숲이 밖에서 보면 엄청 울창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아는 언니가 가봤는데 괜찮더라 이러길래 용기를 내서 들어와 봤는데 안에가 탁 트인 거예요. 그래서 너무 <laughs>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딱 갔다 오고 나서 와, 진짜 홀린 듯 미친 듯 일어나서 아침마다 다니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뭐 한 5명이 같이 다녔었는데 좀 날 추워지고 그러니까 세 분은 네, 낮에 다니시고 한 분은 저희 아파트에 사시는데 네, 가끔 같이 갑니다. 일이 있으시거나 뭐 출장 다니시면 못 가고 또 예, 그래서 저 그냥 혼자 열심히 다닙니다. 어두워서 무섭지 않냐고요? 안 무섭다면 거짓말이죠. 하지만 기도하면서 정신을 한 군데 모으려고 열심히 기도합니다. 그래도 가끔 딴 생각 들지요. 하지만 멀리서 사람이 내려오는 거나 불빛, 또 기침 소리를 내주시고 아, 여기 내가 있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기도 하고, 아, 신발을 보면 또 네, 안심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날이 살짝 밝아지면 더 안심이 되지요. 그리고 너무 아름다워요, 산이.
네. 그리고 이게 산 둘레길을 가는 게 아니라 산 등성이를 가는 거기 때문에 너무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길이 좁기 때문에 여기서 <laughs> 만난 분들을 모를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다니면 이제 인사 많이 하죠. 안녕하세요 하기도 하고, 제가 혼자 오면 오늘은 왜 혼자 오세요? 다 어디 갔어요? 이렇게 물어봐 주시기도 하고, 네, 제가 묵주기도 하고 가니까 어느 성당 다니세요? 이렇게 물어봐 주시기도 합니다. 어쨌든 그냥 여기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여기에 제가 처음에 왔을 때는 황토길이 조금밖에 없었는데 여기를 다니시는 많은 분들이 서로 십시일반해서 여기에 흙이 진짜 곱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인데 여기에 있는 흙들을 이렇게 파서 아래로 길을 길게 만들어 주셨어요. 저 딱 한 번 도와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제 지금 보니까 제 엄지발가락이 너무 빨가네요. <laughs> 네. 맨발 걷기 하다 다친 건 아니고요. 제가 내성 발톱이 있는데 무슨 <laughs> 생각에 너무 깊이 잘라가지고 거기에 염증이 난 거예요. 그래서 병원 갔더니 가장 좋은 소독약은 빨간 약 알죠? 머크럼이라 그러나? 네, 그 빨간 약을 <laughs> 발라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올라올 때는 그걸 바르고 올라오고요. 네, 거기다 연고 살짝 바르고 올라옵니다. 그리고 내려갈 때는 가서 물에 씻고 집에 가서 소독한 다음에 네, 그리고 샤워하고 네, 그렇게 출근합니다. 여기에서 오늘은 조금 머물다 갔어요. 황도인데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거 좀 아깝잖아요. 아쉬워서 오늘은 거기서 많이 머물다가 이렇게 좀 지압도 좀 해주고, 이 발 아치에 이 진흙이랑 그 찬, 흙에 찬 느낌? 그런 게 닿는 게 너무 기분 좋아요. 또 이렇게 지압을 해주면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어쨌든 저렇게 해줘서 그런지 몸도 꼿꼿해지는 것 같고, 그냥 저는 뭐라 그럴까, 이렇게 맨발 걷기 시작하고 네, 제가 발에 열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그것도 없어지고, 그리고 또 제가 손발이 엄청 차요. 근데 찬바람 불면 너무 차서 막 손 시려워서 막 그러는데, 이거 맨발 걷기 하고 나서는 지금 손발 너무 따뜻해요. 그래서 저 지금도 맨발로 출근합니다. 샌들 신고. 양말은 갖고 가요. 그냥 사무실에서 헉, 추운데 맨발로 오셨어요? 이래서 네, 맨발 가지고 가서 양말 신기도 하는데 아직까지 좋습니다. 원래 찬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집에서도 거실에 맨발로 다니면 밤에 잘 때 뼛속으로 찬바람이 들어오는 것 같았거든요. 근데 신기하게 없어졌어요. 지금 아직 몰라 뛸 때는 안 돼서 그냥 다니는데, 전에 같으면 실내화 꼭꼭 신고 다녔는데 지금은 막 맨발로 다닙니다. 아마 혈액순환도 잘 되고, 그리고 발에 코어 근육 그런 것도 생긴 거 아닐까요?
지금은 뭐 걸어다니는 거 되게 좋아요. 네, 지금 살짝 춥지만 않으면 집에서부터 맨발로 가고 싶은데 아파트 계단은 대리석이잖아요. 그래서 엄청 차요. <laughs> 황토길 예쁘죠? 그냥 전체적으로 다 예뻐요. 그래서 공지산 너무너무 사랑하고 매력적이에요. 공지산이 여기 있는 게 전 너무 감사하죠. 집 가까이 있으니까. 물론 느릿느릿 올라가면 공지산까지 가는데 한 15분 걸립니다. 빨리 가면 10분. 지금은 이제 거의 공지산을 벗어나는 중이에요. 이 황토길을 벗어나면 공지산을 내려가는 길입니다. 이제 공지산을 내려서 네, 부지런히 내려가야죠. 왜냐면 7시거든요. 지금 여기는 냇가예요. 냇가에 와서 지금 계단을 내려가는 중입니다. 지금 바지 걷고 있는데 저는 <laughs> 미리 걷었어야 되는데 카메라 켜기 전에. 네, 여기 약간 샘물이 있는데 물고기도 있어요. 너무 신기하죠? 네, 여기서 발바닥을 씻고 그리고 집에 갑니다. 이 샘물도 너무 감사하죠. 처음엔 있었는데 생각도 못했어요. 어떤 할머님이 냇가에 가서 발 씻게요? 이렇게 물어보시길래 어, 맞다. 냇가가 있었어. 네, 고마워.